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5월 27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가 2장 10절 말씀입니다. 아가 2장 10절 말씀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십니다. 이 초대는 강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한 초대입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에 대한 믿음의 고백은 우리의 신앙 고백에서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나타나는 한 가지 문제는 우리가 가진 왕의 이미지입니다. 우리가 역사 속에 존재했던 왕들에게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절대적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며 왕의 명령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무조건 따라야만 하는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시는 것은 거절할 수 없는 가장 좋은 소식과 기쁨이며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명령으로 초대하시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에게 함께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자신을 위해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걸으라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 권유하시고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함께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나라에 거하시며 우리에게 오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저 먼 곳에서 자신을 향해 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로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 믿음의 여정은 우리에게 주어진 짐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 걷는 은혜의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수고하고 지친 우리를 위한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지친 일상 가운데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때에 따라 필요한 능력을 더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은혜 가운데로 함께 가자고 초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거룩하며 놀라운 사랑과 은혜의 초대에 응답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를 향한 놀라운 은혜의 발걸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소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여정을 인도하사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기쁨과 소망의 생명수가 늘 샘솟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